예.
근데 천년지기가 어느 순간에 나타나가지고 그 언제부터 그렇게 인기를 얻었다고 그렇게 그 했어요?
네. 예, 그거 이제
뭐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뭐 떴습니까? 이 천년지기가?
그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럼 서서히 떴어요?
예, 서서히 이제 각, 각종 모임이나 아니면 동창회, 또 특히나 이제 산악회 같은 모임에서 제 노래를 많이 불러주시면서 이 노래가 막 급속도로 확산이 됐죠.
예. 예. 아, 그래 뭐 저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 노래가 완전히 국민 교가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예, 그렇게.
뭐 동창회에서 단합대회에 우리는 멋진 친구다.
네.
저 어떻게 부르죠? 제일 처음 어떻게? <laughs> 네가 이 뭐 어떻게 부릅니까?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위로가
있을 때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아, 참 이게 가사 가사 너무 이쁩니다.
가사 때문에
근데 우리가 보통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저 뭐야 히트곡에 여러 가지 그게 저 그게 원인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멜로디보다는 가사가 상당히 좌우를 했어요.
그죠. 네네네. 예.
이게.
예, 요, 저, 요즘 그 대중가요의 그 트렌드가 보면은 첫 번째 가사가 차지하는 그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예.
옛날에는 뭐 노래가 멋있고 맛있고 해야 되는데 예, 예.
근데 보통 우리가 뭐 중독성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같은 반복, 뭐 이런 반복들이 많아, 많으면 뭐 노래에 대해서 억수로 저 각인이 빨리 바뀌는데.
네네. 그렇죠.
근데 이 노래는 크게 뭐 어떤 뭐 중독이라든지 어디 어디 뭐 크게 뭐 뭐 뭐 어떤 각인이 되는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저도 이제 겪은 일이었지만은 이제 아이엠에프라는 외환 위기를 우리 우리나라에서 한번 겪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국민들이 피부로 그냥 뭐 물질과 예를 들어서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사태가 있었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좀 극복을 잘 해왔잖아요.
그렇죠. 아이엠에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랬는데 그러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아, 어떻게 보면 베이비 부머 세대라고 그럴까요? 그 우리가 우리나라에 가장 어, 출생하는 숫자가 많았을 당시에 그 시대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저도 그 시대 세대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음.
그런데 이만큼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살다 보니까 이제 먹고 살 만큼은 됐는데 정말 추억이 아름다운 것처럼 친구도 생각나고 어, 자신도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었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 노랫말 가사에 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라는 제목이 있는데 그게 하이라이트 부분이거든요.
아, 그거 한번 불러보세요. 그거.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나는 정말 멋진 친구야.
멋진 친구야. 예.
근데 이 가사가 저도 좀 조사를 좀 했는데 우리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이천십삼 년 오늘이 한글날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예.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이 한글날 대중가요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사 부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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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이 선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네네네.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 누가 선정했습니까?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선정했다는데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어떻게 선정합니까?
케이비에스 <laughs>
누가 엠씨가 선정했습니까? 어느 프로에서 무슨 프로그램에서 선정했을 거 아니에요?
그, 그때, 예, 예. 그, 이제, 모 라디오 이제 프로그램이었었는데, 예, 예.
뭐 어느 프로에서 선정했다고? 네. 아니 케이비에스 라디오예요. 뭐 라디오가 아니고 케이비에스 라디오의 무슨 프로그램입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때 그 정확한 프로그램 이름은 생각이 안 나.
네. 네.
지금 없어졌을 수도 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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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음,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공모를 한 거죠.
아,
아, 정말 대중가요의 노랫말 중에서 가장 그 근사하고 뜻깊은 내용의 가사를 한번 어, 뭐, 아, 알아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해서 했는데, 아, 제가 그때 너무 감격했죠.
아, 아. 아, 그러면 다, 그, 그 부분 다시, 그 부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laughs>
나도 그 부분 배워야 돼.
네.
그 부분이 아까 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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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같, 같은 시작. 네. 둘, 셋, 넷.
하나, 둘, 셋. 같은 배를 함께 떠나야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저 지금 팬카페도 갈 거예요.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정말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너는 정말 멋진 친구야.
손을 찍어.